여러분, 지금 지갑 속에 있는 만 원짜리 한 장 꺼내보시겠어요? 어제까진 이 돈으로 국밥 한 그릇을 사 먹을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내일은 어림도 없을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의 혈압계, 환율이 천오백 원이라는 마지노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천이백 원이면 조금 비싸네, 천사백 원이면 위기인가 싶었는데 천오백 원은 차원이 다릅니다. 단순히 여행 갈 때 환전 비용 좀 더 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앉은 자리에서 여러분의 월급이, 여러분의 자산이 실시간으로 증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오백 원 환율이 닥쳤을 때 우리 삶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박살나는지 시뮬레이션 해보고 지금 당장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과 반드시 해야 할 다섯 가지 돈 지키는 방법을 데이터로 증명해 드립니다. 자, 천오백 원 환율이 되면 당장 내일 아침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직접 계산기를 두드려 봤습니다. 첫째, 출근길 주유소입니다. 우리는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죠. 원유를 백 퍼센트 달러로 사옵니다. 환율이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약 십오 퍼센트 오르면 리터당 천육백오십 원 하던 휘발유는 세금 완충 효과를 감안해도 즉시 천팔백오십 원대로 뜁니다. 만약 정부가 유류세 인하까지 종료한다. 바로 리터당 이천 원 돌파입니다. 둘째, 점심시간 런치플레이션의 습격입니다. 밀가루, 소고기, 식용유, 식탁위 재료 대부분이 수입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단가가 뛰고 이는 삼에서 육 개월 뒤 라면값, 빵값, 점심값 인상으로 직결됩니다. 지금 만 원짜리 점심 메뉴 천오백 원 시대엔 만 이천 원이 뉴노멀이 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밥값과 기름값으로만 매달 수십만 원이 더 나가는 겁니다. 셋째, 해외여행의 꿈은 악몽이 됩니다. 올겨울 미국 여행 가려고 삼백만 원 모으셨나요? 환율 천삼백 원일 땐 이천삼백 달러를 바꿀 수 있었지만 천오백 원이 되면 이천 달러밖에 못 바꿉니다. 앉은 자리에서 사십오만 원이 공중 분해된 겁니다. 항공료 유류할증료 인상은 덤이고요. 이게 바로 천오백 원 시대의 실체입니다. 조용한 가난이 시작되는 거죠. 그럼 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걱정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라는 안 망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힘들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환율 급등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지금을 비교해봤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기업들이 빚잔치하다가 달러가 없어서 국가 부도가 났습니다. 급성 심정지였죠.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다릅니다. 우리 외환보유고 사천억 달러 넘습니다. 세계 구 위 수준이고 순채권국입니다. 국가는 튼튼합니다. 문제는 부채의 이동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엔 기업이 빚더미였지만 지금은 기업들은 현금이 넘치고 가계, 바로 여러분이 빚더미입니다. 환율 잡겠다고 금리를 올리면 빚 많은 가계가 무너지고 금리를 안 올리자니 물가가 폭등해서 가계 지갑이 털립니다. 즉, 이번 위기는 국가 부도가 아니라 가계가 서서히 질식하는 만성 질환형 위기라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잠깐, 야, 환율 더 오르기 전에 지금이라도 은행 가서 달러 바꿔야겠다 하고 신발 신으시는 분들 제발 멈추세요. 지금 들어가면 호구 잡힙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수수료의 함정입니다. 은행 앱에서 환율 우대 구십 퍼센트라고 광고하죠. 수수료 거의 없는 것 같죠? 천만에요. 천사백칠십오 원의 달러를 샀다가 바로 되팔면 환율이 안 움직여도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손해보고 시작합니다. 계산해보면 환율이 최소 오에서 육 원은 더 올라야 본전이라는 소리입니다. 이미 역사적 고점인데 수수료까지 내면서 들어간다. 승률이 너무 낮습니다. 둘째, 평균 회귀의 법칙입니다. 역사를 보면 환율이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찍고 나서 천이백 원대로 내려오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이천팔 년엔 육 개월, 이천이십이 년엔 불과 삼 개월 걸렸습니다. 지금 꼭지 잡았다가 환율 정상화되면 여러분 자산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납니다. 회복하는데 오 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지금부터 진짜 전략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단순히 현금 들고 벌벌 떨지 마세요. 스마트하게 갈아타야 합니다. 전략 일 달러를 갖고 싶다면 현찰 말고 알피를 사라. 은행 예금 금리 삼 퍼센트? 환전 수수료 떼면 남는 거 없습니다. 증권사 달러 알피 수시형을 쓰세요. 하루만 맡겨도 이자를 주고 언제든 뺄 수 있습니다. 달러는 갖고 싶은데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면 알피에 넣어두고 이자 받으며 타이밍을 노리세요. 전략 이 미국 주식 이티에프 환노출이 정답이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살 때 뒤에 H 붙은 거 사야 할까요? 없는 거 사야 할까요? 정답은 H 없는 환노출형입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면 환노출형은 환율 상승분까지 복리로 수익이 붙습니다. 게다가 환헤지 상품은 연일에서 이 퍼센트의 숨겨진 비용이 듭니다. 장기 투자는 무조건 환노출입니다. 케이오디이엑스, 티아이지이알 등 수수료 싼 거 골라 잡으세요. 전략 삼 금 투자는 케이알엑스 금시장이 유일한 답. 금은 신용 위험이 없는 화폐죠. 환율 오를 때 방어력 최고입니다. 근데 금은방 가서 골드바 사거나 은행 골드뱅킹 하지 마세요. 부가세 십 퍼센트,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떼면 남는 거 없습니다. 증권사 앱 켜서 케이알엑스 금시장 계좌 트세요. 매매차익 비과세, 세금 영 원입니다. 이게 유일한 정답입니다. 전략 사 국내 주식은 수출주만 봐라. 환율 천오백 원 되면 삼성전자, 현대차, 조선사들은 웃습니다. 원화로 월급 주고 달러로 돈을 버니까요. 특히 조선, 한화오션 등 미용 의료기기, 자동차 섹터는 환율 효과로 영업이익이 뻥튀기 됩니다. 반대로 항공사, 음식료주는 피하세요. 원가 부담 때문에 실적 박살납니다. 전략 오 최후의 보루, 미국 국채. 만약 경기가 박살나서 금리가 내려간다면 국채 가격은 폭등합니다. 환율이 떨어져서 손해볼까 걱정된다고요? 그럼 환헤지형 미국 장기채 이티에프를 사세요. 환차손은 막고 채권 가격 상승분만 먹는 겁니다. 자산가들은 이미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천오백 원 환율, 공포스러운 숫자 맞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겐 월급 도둑이지만 구조를 아는 사람에겐 자산을 퀀텀 점프시킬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달러 알피, 환노출 이티에프, 케이알엑스 금, 수출주, 미국 국채, 이 중에서 여러분의 성향에 맞는 무기를 하나라도 꼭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소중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자산지킴이었습니다.